안녕하세요, 여러분. 설악산 9dogs입니다. 지금은 소멸되고 사라진 태풍 종다리가 몰고 왔던 구름인데요. 노을색과 너무 잘 어우러져 예쁘길래 촬영했다가 오프닝으로 씁니다. 이런 장면은 고프로라는 액션캠 타임랩스로 촬영한 거예요.
이틀 만에 도착한 코코띠의 넥카라, 사이즈는 2X라지.
오늘도 무척 더운 하루였죠? 모두 어떠셨는지요? 저희는 오늘도 방콕하다가 늦은 오후에 나왔고요. 코코띠가 넥카라에 빨리 적응해줘서 다행이에요. 연고 발라준 곳 탈지 못하더라고요. 히. 오늘도 귀엽게 웃어주는 세라띠.
아니, 니 집 골딩인데 이렇게 이쁜가요?
아침밥은 먹는 둥 마는 둥 하다가 저녁은 폭풍흡입한 니케띠. 다이어트 안 해도 이쁜데 뭘 그리 자기관리하시는지.
장래희망이 미스코리아세요?
할아버지랑 가볍게 빗질 시작했다가 제대로 각 잡혀서 고생한 사랑띠.
많이 힘드셨어요? 다크서클 너무 내려오셨다리? 뭘 그렇게 쳐다보세요? 눈 착하게 뜨세요.
목소리 깐죽거리지 말고 빨리 가요. 가라고요.
왕년에 껌 좀 씹은 애로구나. 넌 두산이 맞지? 순딩순딩 두사이.
목소리 왜 이래? 어디 아픈겨?
너희 할아버지가 그토록 찾던 목소리요. 자주 듣게 될 거니까 적응요. 오호, 나이를 거꾸로 먹는다는 해리띠. 진짜 두산이 세라 엄마 맞아?
우리 아빠가 이런 목소리를 좋아했다니 취향 특이하다리.
얘들아, 간식 줄게. 이쪽으로 엘레강스하게 와줄래? 옳지 옳지, 쭉쭉 달려와봐. 시청자분들이 너희들 뛰어오는 모습 좋아하신다규. 수키띠 착한 얼굴로 뛰어라이. 오, 두산이 적극성 뭔데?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쿠팡으로 물건 사실 것 있음 화면에 나온 제품 보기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